다시 한번 껴봅시다. 이렇게 지금 삼막 용병에다가 어, 정의 손길, 그 다음에 어, 용갑바 하면은 삼십 레벨 신성한 불꽃 오라가 발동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꿈, 꿈 투구에다가 그 다음에 꿈 방패 이렇게 끼면은 삼십, 역시 삼십 레벨 신성한 충격 오라가 발동이 됩니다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이게 정확한 테스트로 해서 캐릭터가 오라를 발동 안 시킬게요. 대신에 오라는 송고라만 캐릭터가 발동을 시켜 봅시다. 네. 말 그대로 용병이 딜을 넣고 캐릭터는 어, 무공이 되는 거예요. 네. 자, 이제 제대로 해봅시다. 오, 활쟁이들. 아, 이게 용병이 빨리 안 따라오네. 자, 과연 딜을 넣나요? 요렇게 잡몹들은 제가 송고라를 발동시키면은 잡몹들은 좀 녹이거든요. 자, 이렇게 녹이죠. 자, 잡몹들은 잘 녹입니다. 음, 잡몹들은 잘 녹이는데 용병이 용 세트랑 드림딘 세트를 다 착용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다 착용을 했고 캐릭터는 송고라만 발동을 시켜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딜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봅시다. 아, 용병 죽겠네요. 야, 근데 힘은 들지만은 그래도 시간은 좀 걸리는데 잡긴 잡네요. 음, 잡긴 잡네요. 아, 죽었습니다. 자, 요렇게 일단은 문제점이 용병이 못 버팁니다. 네, 문제점은 용병이 못 버텨요.
듣고 있.
결국은 별로 안 세요. 이게 시너지가 없다 보니까 데미지는 어느 정도 들어가는데 시너지가 없어가지고 어, 생각보다 약합니다.
먹나?
음, 요 정도만 잠깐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